얼마예요, 이거는? 이거 주스 좀 계산해 주세요. 어, 주스 어디로 가져가요? 어, 밖으로 가져가요. 어, 어디로 가요? 어, 주스 저기서, 저기서 계산해? 어, 진짜. 아, 주스 여기 안에 있어? 어, 진짜. 어, 여기 냉장고 안에 넣어야 돼. <laughs> 어, 맞아. 그거 주스지. 주스. 또 갖다 주세요, 주스. 주스 또 갖다 주세요. 주스가 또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글적글적. 오, 주스가 안 보이네. 어, 후드 속에 숨겨놨나? 오, 주스. 아, 어딨지? 어, 여기 이거 주스 아니에요? 사장님? 저거 주스인 것 같은데요? 어, 사장님 갑자기 계산하시는 거예요? 그럼 저 이거 주스 좀 계산할게요. 이것 좀 계산해 주세요. 어, 주스 갑자기 가지고 또 냉장고로 가시는 거예요? 어, 여름이니까 주스는 냉장고에 넣어놔야죠. 맞아요, 맞아요. 거기다 또 놔주세요. 아, 아, 또 들고 가시는 거예요? 아, 또 냉장고에 넣을 거예요. 네네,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